안동MBC 창사특집 존애원 낙강에뜬달 제46화 짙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다.
난관을 못.
전하, 왕세자가 위독합니다. 매일같이 누런 땀을 흘리는데 내의원에서는 마땅한 처방을 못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의술에 정통한 상주 존애원의 서의원을 급히 상경하도록 명하십시오. 가히 삼남에서는 그자가 제일이라 하옵니다. 왕세자께서 옥체를 보존하셔야 만 백성들이 편히 살게 될 것입니다.
서정방은 본래 글을 읽는 사람이온데 의술에 통달하였으니 청하건대 역마를 타고 급히 올라오게 하십시오.
그리하라.
주상이 윤허하셨다. 우경아, 범계를 보내야겠다.
네, 형님. <clears throat> 범계야, 살려서 데려오너라. 그놈을 데려올 수 없다면은 그놈이 병자들에게 먹이고 있는 약물구와 약재, 함께 약물을 개발한 자라도 데려와야 할 것이야. 꼭 살려서 데려와야 한다. 죽여서는 절대 안 된다.
시, 알겠습니다, 나리. 이래!
오 의원님, 손을 좀 맥을 짚어봐야겠습니다. 몸은 좀 어떠십니까?
맙소사, 정말 치료가 되고 있어.
서의원, 내 몸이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내 어찌 모르겠는가. 이 정도면 금방이라도 이겨낼 것 같네.
약물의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고 있어. 이 배합은 발병 초기의 확장세를 꺾을 수 있어.
서의원, 이걸 밖엔.
발병하기 전 내 몸 상태의 변화를 느낀 날부터 쓴 병상일지네. 자네가 준 약물을 복용한 날로부터는 더 세밀히 기록했네. 붓을 잡기 힘든 날은 윤필이 대신 해줬고, 자네가 찾고자 하는 약물 개발에 도움이 될 것이야.
의원님이야말로 천상도학자, 구도하는 선비다. 진정 의술로 백성을 구하려 하는 유이시구나.
아, 서의원, 사찰에서도 조금씩 경과가 드러나고 있네. 자네가 말한 대로 병막을 구분하여 병자를 드리고 그 처방한 약물도 달리했네.
네, 본초의 주요 효능을 중심으로 증세와 기혈의 상태에 따라 세분화해 병자에게 먹였습니다.
드디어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은 듯합니다. 감축드립니다, 서 의원님. 의원님이 포기하지 않은 덕입니다.
아직은 아니야. 경과를 더 지켜봐야 하네.
의원님, 각사이가 옵니다요. 각사이가요.
아이고, 맞습니다요. 각산이가 틀림없습니다요.
이보게 칠성아범, 각산이라고 했는가? 각산이가 살아있었어. 죽지 않았어.
아이고, 그렇다니까요, 배 의원님. 영락없는 거짓골이지만 제가 각산이를 어찌 못 알아보겠습니까요.
<laughs> 산창골이 각사이를 앞장세워 의국으로 오고 있다니까요.
예, 예.
사라졌던 각산이가 돌아왔다. 다른 속셈을 가지고 온 건 아니겠지.
뭐야? 왜 들어가 각산아?
아유, 각산, 야, 니 어디 갔다 왔니? 야, 죽지 않고 살아 있었어? 야, 정말. 아, 각산아.
잘 왔다, 각산아. 어서 오너라. 그동안 고생이 많았다.
의원님, 각산 이놈이 죽기 전에 의원님께 용서를 구하겠다고 합니다.
의원님, 소인을 죽여주십시오.
각산이 네가 간악한 자들의 꾀임에 빠져 저지른 일임을 안다. 용서는 순덕이 무덤에 가서 청하거라.
순덕이가 있었.
아, 순덕아, 나도 너에게 용서를 구해야 하거늘.
각산이 살아있었어. 다시 의국으로 돌아와서 의원님께 무릎을 꿇고 있어. 나처럼, 내가 그랬던 것처럼.
울고 있을 시간이 없다, 각산아. 살려보거라. 저 누워있는 병자들을.
아니, 서의원님, 아니, 각사님, 아니 후회하지 않으시겠어요?
네가 가진 능력이 필요하다. 정녕 네가 용서를 받겠다면 눈물을 닦고 따라오너라. 네가 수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도 있다.
서 의원님, 오 의원님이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숨소리가 고르지 않아요.
맥이 불안정해. 점점 빨라지고 있어. 어떻게 이런 일이 이렇게 갑자기.
오 의원님은 평소 다른 질환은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호흡이 가빠지시는 건지.
사연,
이런, 이젠 맥이 점점 느려지고 있어. 오 의원님, 의원님!
시문, 존애원을 맡아주게. 자네가 존애원의 의원이 되어주시게.
송죽 어르신, 어찌 제게 그런 일을...
재물과 곡식이 떨어져서 약방은 제구실을 못하고 있네. 자격 있는 선비들은 의원 되기를 한사코 거절하고 있고,
아, 제 얕은 재주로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출세와 영달에 마음이 있는 것은 아니나 마음과 몸을 닦아 학문의 성취를 이루고 싶을 뿐입니다.
홀로 세상의 이치와 도리를 깨닫고 궁극의 경지에 다다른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저 발 아래 백성들의 고통을 모른 채 한다면 어찌 참된 선비라 할 수 있겠는가?
의술이 진정 제 이상을 실현하는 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네는 나라의 위기를, 백성들의 고초를 외면할 수 있겠는가? 우리 고을에 맨 처음 의국을 열었던 그분들을 떠올려 보시게. 임란에는 의병으로 나라를 지키고자 했고, 전란 후에는 백성들을 구휼하고 치료하셨네. 존애원은 성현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곳으로 모자람이 없는 곳이 아닌가.
의원님, 곧 좋아지실 거예요. 의원님은 기운을 회복하실 거예요.
금지야, 죽는 것은 인간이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것이다. 어떤 삶을 살다 가는가가 중요한 거란다.
의원님, 그래도 지금은 가시면 안 돼요.
금지야, 살아있는 건 기쁨이고 죽는 건 슬픔이라고. 그렇게 나누어 생각하지 말거라.
그래도 제가 아직 배울 것도 얼마나 많은데요.
널 존애원으로 데려온 건 나의 기쁨이고 자랑이었다. 내가 없다고 배움을 게을리하지 말거라. 너는 앞으로 누군가의 꿈이 될 것이야.
제가 더 열심히 배울게요. 그러지 말고 오 의원님, 계속 저 좀 가르쳐 주세요.
네, 비록 출사해 도학정치의 꿈을 펼쳐보진 못해서 존애원에서 그것보다 더 귀한 삶의 보람을 누렸다. 그러니
울지 말.
내 잘못이다. 순덕이를 그렇게 보내고 이제는 오 의원님까지. 내 욕심이 마구잡이로 사람을 해치고 있어. 지금이라도 멈추자. 그만하자. 내가 아무리 발버둥을 친다 한들 헤어날 방법이 없어.
역귀신이 마 다 떨어져 나가게 푹푹 제대로 삶아라이. 어?
에이구, 아무리 죽은 자 옷가지라지만 이렇게라도 산 사람은 살아야지 뭐. 에휴.
에휴, 질긴 게 목숨이라고 하더만 그것도 아니네 그려. 오 의원님이 그리 가실 줄이야.
아직 역병이 물러난 것도 아닌데 하실 일도 많은 이 판국에 의원님까지 저리 가시모 우리는 인자 누굴 믿는단 말이고. 아이고 말.
아이고, 아유 그래도 서 의원님도 계시고 배 의원, 금지 의녀도 있지 않소. 뭐 의술 배우는 의생들도 있고.
아, 이제 보니 오 의원님이 준비해두고 떠나신 거네. 믿고 의지할 곳 없는 우리 같은 백성을 위해서 말이야. 아휴.
오 의원님이 보살핀 목숨이 한둘이 아니니까 좋은 곳으로 가셨을 끼다. 응.
아, 그렇고 말고 나란이라는 벼슬 높은 양반들도 못한 일을 하고 가신 분인데.
서의원님, 제 아우들이 제 아우들이 이상합니다. 좀 살펴봐 주세요, 의원님.
종말아, 종말아, 진정해. 네가 굳건해야 네 아우들을 지킬 수 있어.
금지 언니. 알았어요, 알았어. 그동안 잘 지냈는데 조심조심 버텨왔는데 갑자기, 의원님 제발요.
의원님, 서 의원님 어떻게 할까요? 배 의원님께 대신 가라 할까요? 그럼 저도.
혼자 갈 것이다. 금지 너는 의국에 있거라.
그래도 제가 서 의원님 몸도 안 좋으신데.
의국에 가장 필요한 이는 금지 너다. 있거라.
잠깐 서시오. 당신이 존애원의 서정방 의원이요.
누구냐?
서 의원님, 저희와 함께 가주시죠. 해치진 않을 겁니다. 어서 묻고 말하지 못하도록 재갈을 물려라.
이게 무슨 짓이오?
아유, 어째 이러십니까? 서 의원님을 묶다니요! 서 의원님! 서 의원님!
자, 쉬었다 가자. 입마개를 풀어줘라.
너희들은 누구냐? 날 어디로 데려가는 것이냐?
서 의원님을 안전하게 모셔오라는 분부를 받았을 뿐입니다.
그 명을 내린 자가 누군지 말하라는 것이다.
그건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호조 참판 조태경이냐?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난 존애원에 있어서는 안 돼. 내가 존애원의 위협이 되고 있어. 내가 해결해야 해. 온 고을이 피로 물들기 전에. 차라리 입 벌리고 있는 호랑이에게 내 몸을 먹잇감으로 던져주자. 그러면 의국은 지킬 수 있어. 존애원은 계속 나아갈 수 있다고.
안동MBC 창사특집 존애원 낙강에 뜬 달.
출연 소정방 방성준, 금지 홍수정, 윤필 조경아, 배홍태 고성일, 오심은 김용준, 종말 손선영, 칠성모 박선영, 각산 홍진욱, 정의우 표영재, 선운스님 김기철, 묘선스님 김은아, 안악 한수림. 음악 최혜인, 기술효과 이상길, 극본 김순희 서다솜, 연출 강병규.
안동MBC 창사특집 존애원 낙강에 뜬 달 제47화 희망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발전기금, 상주시 세계유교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